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로그맨 로그인. 오늘은 음, 이번 주에 있었던 일들을 한번 복귀해보고 음, 다음에 이제 뭐가 기회가 뭐가 있을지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바이오가 확실히 좋았죠. 바이오도 확실히 좋았고 지금 쭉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올라가는 것을 즐기면 됩니다. 즐기면서 다음을 또 준비해야겠죠. 이제 앞으로의 다음을 이제 계속 준비해 나가야 됩니다. 음. 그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이번 주를 한번 정리해보죠. 이번 주 정리를 하고 음, 앞으로 기회를, 아, 뭐라 해야 되지? 음, 일단 현대오토에버를 나중에 한번 보고 음, 그렇게 하죠. 일단 지수를 한번 볼게요. 그 코스피부터 해가지고 지금 코스피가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왔죠. 쭉 올라와가지고 어제는, 어제 금요일, 어, 맞죠. 어제가 맞죠. 금요일, 어, 맞네요. <laughs> 어제 좀 조정을 보이긴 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이끌어온 것들, 이 조정 이전에 이끌어온 것들은 조방원이죠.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금융이 이렇게 쭉 잘 만들어 왔습니다. 만들어 오고 이번에 쭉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새로운 시작을 했죠. 어떻게 보면 박스권을 만들다가 한 이십일선은 터치하고 가려나 하면서 조정을 이렇게 그냥 바라봤었거든요. 그때는 조정을 바라보다 보니 그냥, 그냥 이십일도 그 터치하지 않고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이렇게 쭉 올린 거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어, 헬스케어, 케이알엑스 헬스케어 보시면 이 지수보다 확실히 다르죠. 쭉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제약, 지금 바이오 쪽 보고 있습니다. 제약은 조금 옆으로 가고 있네요. 코스닥이다 보니까 아마 옆으로 가는 것 같고, 그리고 이차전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보이죠. 음, 이렇게 기존에 있던 조선, 방산, 원전을 지금 대체해서 올려주는 섹터들이 나타난 거죠. 어떻게 보면 나타나서 이렇게 코스피를 이 박스권에서 들어 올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올렸다가 한 이쯤에서 뭐 삼천백삼십 맞네요. 삼천백삼십 이쯤에서 뭐 지지받고 올라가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네요. 뭐 항상, 항상 다 <laughs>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코스닥, 아, 다이나믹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 다음 코스닥. 코스닥은 굉장히 유의미한 이번 주, 이번 주라 하고 할게요. 이번 주를 보냈죠. 사백팔십일 선을 뚫어 올렸습니다. 뚫려, 저번에도 뚫어 올리다가 저항을 받고 내려와서 오늘, 어, 이번 주에 다시 뚫어 올렸죠. 뭐 좀 내려갈 수도 있지만 뭐 사백팔십일 선을 지지받는다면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을 한번 보면 이제, 어, 지금까지 이끌어왔던 것들을 한번 볼게요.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금융. 이게 이제 코스피 순위대로 쭉 나온 건데, 일단 삼성전자 먼저 보면 일단 <laughs> 별로 좋진 않죠. 차트가 위에 장기 이평 있고 오늘 뭐 어제 이 퍼센트 상승하긴 했지만 확실히 힘이 약한 걸 볼 수 있고, 하이닉스는 확실히 우리나라의 대장입니다. 우리나라의 대장입니다. 하이닉스는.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신고가를 가고 있고, 뭐 명분도 뚜렷하죠. 올라가는 명분이 명분이 뚜렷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시총을 캐리해 줄 거라 보고 있고, 그리고 엔솔, 엔솔 이차전지의 대장인데 뭐 거의 바닥을 찍었죠. 이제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주봉으로 음, 이십 주선을 뚫어내고 마무리를 했네요. 음, 밑에서 밑꼬리 올리면서 이러면 추세적으로 확실히 돌린 거죠. 추세적으로 돌렸다 보고, 그 다음 바이오로직스. 바이오로직스도 장기평을 뚫어내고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아, 이걸 볼 게 아니라 제가 보려는 게 그거구나. 조방원, 조방원 먼저 봅시다. 아, 금융, 금융은 지금 잘 치고 달리고 있습니다. 쭉쭉쭉 잘 가죠. 그 다음 조선, 방산, 원전. 아, 최근에 네이버. 네이버는 아이티 소프트웨어 쪽에서 쭉 올렸다가 지금 지지부진하죠. 옆으로 하면서 이십일선을 깨고 수급을 봤을 때 개인이 이렇게 쭉쭉쭉 잘 받아내주고 있죠. 그리고 외국인은 잘 팔고 있습니다. 돈잔치 벌이고 있겠네요. 뭐 <laughs> 쭉 올렸다가 개인들한테 넘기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셀트 넘기고, 어, 두산. 두산도 엄청 핫했죠. 핫하다가 최근에 조정받을 때 옆으로 가다가 이번에 코스피는 박스권을 뚫어내고 상승을 했지만 두산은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수급을 보시면 개인은 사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은 또 열심히 팔고 있네요. 음. 그리고 한화, 방산이죠. 방산. 방산의 대장. 이 두산은 어, 원전. 어, 원전이죠. 원전. 음. 두산, 아, 한화도 역시, 한화에어로도 역시 그 금요일에 오 퍼센트 하락과 함께 개인 그리고 외국인 기관이 팔고 있고, 여기 밑에도 보면 개인이 좀 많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죠. 여기 보니까 금요일에 십삼만 주를 계약을 했네요. 보니까 음, 굉장히 많이 했네요. 그리고 현대중공업, 음, 중공업도 똑같네요. 이십일선을 깨고 있고, 어, 카카오도 똑같겠죠. 똑같이 올라갔다가 이십일선 깨고 개인이 쭉 사고 있고, 그리고 한화오션 올라갔던 것들, 음, 이십일선 밑에서, 그리고 개인이 쭉쭉쭉 똑같죠. 지금 제 찍어, <laughs> 찍은 거, 그리고 지금까지 올라왔던 조방원 다 찍었는데 다 똑같죠. 지금 수급도 똑같고 차트도 똑같고, 예, 다 똑같습니다. 지금 지금 여기서 외국인은 나오고 있는 거를 실제로 봤죠. 저희가 이제 어, 봤고, 그리고 어, 음, 이제부터 이끌어 갈 것, 음, 방금 봤듯이 이끌어 갈 것은 바이오와 이차전지인데, 음, 이차전지는 제가 많이 투자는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바이오 쪽에 다 하고 있긴 한데, 이번 주 금요일, 목요일부터 해가지고, 잠시만 지수를 다시 한번 볼게요. 목요일부터 해서, 아, 제약에 그게 알테오젠이 없구나 여기에. 음, 일단 목요일부터 해가지고 그 바이오 섹터가 올렸는데, 올라간 주인, 주인이 누구냐 하면 알테오젠과 리가입니다. 확실히 나왔어요. 이거는 이번 바이오 장세 대장은 얘 둘입니다. 둘. 그 이후로는 이전에 있던 전고점을 알테오젠은 뚫었죠. 뚫고 어제는 어, 조정을 받는 모습이고, 그리고 알테오젠은 음, 이전에 있던 전고점을 뚫지는 못했지만 알테오젠만큼 상승의 명분이 강력한 그런 주식은 없습니다. 지금 바이오에서 매출 실적과 기대감을 같이 하는 이런 알테오젠 같은 주식은 없어요. 지금 바이오에선. 그렇기 때문에 알테와 리가가 앞으로의 대장이 될 거고, 음. 음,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볼까요? 차트를 보면 뭐 알테오젠은 이전에 있던 이 박스권 잘 뚫어내고 이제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리가캠 같은 경우에는 이때, 아, 수급도 봐야 되구나. 수급 한번 보면은 이것도 똑같아요. 알테오젠 먼저 볼까요? 알테오젠의 수급을 보면 개인 잘 팔고 있죠. 외국인 잘 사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안 털리면 돼요. 이제 안 팔면 됩니다. 알테오젠은 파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리가캠 역시, 리가캠 조금 다르긴 하네. 어, 그래도 이, 이때 사, 와, 진짜 많이 팔았네. 이때 지금 십구 퍼센트 오른 십 일, 칠월 십일 날에 엄청 팔았죠. 이거 다 털린 겁니다. 개미들이 거의 다 털렸고, 일단 계속 주식 보면은, 음, 유한양행도, 음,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에이비엘, 에이비엘도, 음, 육십일선을 좀 못 뚫었네요. 음, 그냥 뚫을 거라 봅니다. 이거 뭐 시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것만 일단 볼게요. 펩트론. 펩트론은 옆으로 횡보 중이죠. 이거 박스권 그리면서 조만간에 아, 육십일선을 잘, 잘 지켜냈네요. 금요일 날에는 잘 지켜내고 있고, 그 다음 디앤디. 아, 이것도 이십일선 지켰네. 굉장히 강합니다. 디앤디도. 디앤디도 굉장히 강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음, 경구형의 대장이기 때문에. 음, 그리고 이차전지, 이차전지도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쭉 올랐죠. 많이 많이 올랐는데 여기서 무엇을 사야 될까 한다면 이게 당연 대장입니다. 이수, 항상 말씀드리는 이수는 이전에 있던 저점을 깨지 않고 최근에는 그 저점의 폭이 더 좁아졌죠. 좁아지면서 모든 이평이 수렴되는 구간에 있습니다. 조만간 방향이 확실하게 나오겠죠. 음. 음. 이렇게 한 주를 일단 돌아봤습니다. 한 주를 돌아보니 이제 확실히 알 수 있죠. 조방원 개인이 사고 외국인 팔고, 그리고 바이오는 개인이 팔고 외국인이 사는 그런 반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죠. 음. 이걸 아시면은 이제는 바이오는 즐기시면 되고, 우리가 앞으로 무엇을 투자해야 되냐, 다음을 준비해야겠죠. 다음을 준비하고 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응? 응. 요거를 좀 보고 있긴 해요. 오토에버. 음. 일단 차트, 아, 차트 전에 이거 먼저 보죠. 차트 전에 이거 먼저 보면 그, 어, 리포트도 있긴 한데 이 기사가 좀 잘 적어놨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현, 현대 오토에버의 포트폴리오랑 이 뭐지? 어, 지분 관련돼서도 좀 적어놨길래 이걸 쭉 설명드리면, 음, 현대오토에버가 현대자동차 그룹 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로보틱스 사업을 등에 업고 그룹 내 핵심 계열사로 거듭난다. 기업 가치가 상승한 후에는 보스턴 다이나믹스 상장 등 지배구조와 개편 과정에서 주요한 역할을 맡게 될 전망이다. 음, 여기 보시면 현대차그룹 로보틱스 기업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개발 생산하는 로봇 제품에 대한 유통과 유지 보수 등 에이에스 사업 전반을 담당할 예정이다. 오토에버가요. 여기서 소프트웨어도 추가가 되겠죠. 로봇 소프트웨어. 일단 엔비디아 걸 쓴다고는 하는데 그거는 조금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로봇을 생산하는 거는 정해진 게 없어요. 아직까지. 정해진 게 없고 지금 이렇게 뭐 유지 보수 에이에스 그리고 소프트웨어까지는 아마 오토에버가 할 것이다 라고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오토에버가 했던 사업과 추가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로봇, 앞으로 이제 로봇 시대인데 그 로봇을 이렇게 유지보수 에이에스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엄청난 호재죠. 스마트 팩토리부터 로봇까지 현대오토에버 그룹 미래 핵심 사업 모두 관여해서 음, 음. 일단 이 말은 음, 인간형 로봇인 아틀라스는 아직 생산 라인, 라인에 투입되진 않았지만 성능 개선을 통해 향후 공장 투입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이게 리포트에는 나오는데 그 연간 돈 들어가는 게 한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 되더라고요. 인건비가. 인건비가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인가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로봇으로 대처해가지고 보스토, 아, 현대오토에버에서 그걸 들고 가는 거죠. 음. 아, 부자이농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직원과 로봇, 소프트웨어 중심 스마트 팩토리 공정이 조합된 현대차 그룹 최신 공장 체계 구축은 현대오토에버가 담당하는 영역이다. 진짜 그 현대차 보면은 강성노조 있죠. 저도 잠깐 경험은 해봤는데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laughs> 일화를 한 개 말씀드리면, 이거 로봇, 아, 여기 차 있네. 차 이래 가면은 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옆에서 뭐 조립하고 뭐 의자 놓고 이렇게 하는데, 진짜 충격적인 것 중 한 개가 그 어떤 나이 드신 분이던데 정직인 것 같더라고요. 하기야 라인에 있는 사람 다 정직이겠죠. 앞에 있는 본넷 뚜껑 열고 뒤에 트렁크 열고 끝이에요. 일이. <laughs> 그리고 그 좀 젊으신 분은 옆에 있는 그 몰딩을 두 군데인가 이렇게 쭉 다 박더라고요. 열심히. 그 보면 테크 타임 있잖아요. 테크 타임. 본인이 맞는 테크 타임이 뭐 한 일 분 삼십 초, 이 분, 아마 이 분, 이 분이 안 될 거예요. 이 분 내에 그 모든 걸 다 해야 되는데, 그거 탁 탁 열고 이제 앉아가지고 핸드폰 탁 보고, 야, 좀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보면. 음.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이거는. 요즘에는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업계 관계자는 현대오토에버 임직원 약 천오백 명 이상이 해외 출장이나 파견을 나간 것으로 알려지며, 이제 가장 먼저 들어오고 나중에 철수하는 역할을 한다. 원래 공장 지으면 토목이 제일 먼저 가죠. 보통 토목 들어가가지고 밑에 기초 다지고 공장 짓고 그 다음에 기계 정비 소프트웨어 뭐 다 들어가죠. 나중에 공장이 지어지니까. 이런 거 보면은 현대오토에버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가서 이 시스템에 대해 관할을 한다는 거죠. 보통 플랜트 업체 보면 뭐 제철소나 보면 제일 나중에 나오는 것들은, 아, 나온 것이, 나오시는 분들은 기계나 전기, 정, 전기 이런 정비하시는 분 있잖아요. 시운전 다 하고 이제 다 완료된 다음에 정비 어느 정도 이렇게 에버리지로 딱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쪽 사람들한테 토스하고 나가죠. 그러면 이제 현지 인력으로 쭉쭉쭉쭉 돌리고. 근데 오토에버는 거기서 이제 와, 근데 천오백 명이면 와, 진짜 많이 나가는 거네. 음.
그리고 또 한 개 더 말씀드리면 한국에 있는 현대기아차 공장의 그 가동률이라 하죠. 가동률이 제일 낮습니다. 그 나머지 외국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다 돌아가고 있던데, 음, 그때는 다 아니었어요. 예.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또 현대차 그룹은 이천삼십 년 매출 비중, 아, 여기 자동차 오십, 로보틱스 삼십, 그리고 유에이엠이 있는데, 유에이엠이 있는데, 아, 유에이엠이 삼십이네요. 그리고 로보틱스 이십, 로보틱스에도 굉장히 많은 비중을 투자한다는 걸 볼 수 있죠. 음. 현대오토에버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개념을 진화시킨 소프트웨어 중심 지능형 자율 제조 솔루션을 말하는, 이게 이제 공장에 들어가겠죠, 전부 다. 음, 그 다음에 물류랑 자동화를 포함하는, 아, 이것도 같이 들어가겠네요. 어. 그 다음 모빌리티와 항공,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고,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유통, 로봇 유통과 에이에스 분야를 사업 포트폴리오에 추가하는 것이다. 그룹 차원에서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 미래 핵심 사업 분야에 현대오토에버가 깊게 관여하는 흐름이다. 음. 좀 차이가 있겠지만 현대차와 기아차가 자동차를 생산 판매하고 지금 현대모비스가 에이에스 사업을 담당하는 것처럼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로봇을 생산하고 현대오토에버가 에이에스를 맡는 방식이다. 음. 뭐 수익성이 개선된다 이렇게 돼 있고, 이십칠 년에는 실적이 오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보인다. 이 부분도 좀 중요한데 정의선 회장의 지분이 칠 점 삼삼이에요. 글로비스가 이십 퍼센트인데 지금 순환출자 구조라 해가지고, 아, 제가 이거 공부하다가 이거 약간 까먹었는데 <laughs> 그 굉장히 조금 주식을 들고 있으면서도 현대차와 기아차를 다 그 관할할 수 있게끔 뭐 그렇게 하면서 순환출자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하게, 굉장히 복잡하게끔. 음. 음, 일단 주주로는, 음, 현대차가 삼십일 퍼센트 이렇게 쭉 들고 있는데 정의선 회장이 칠 점 삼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음, 특히 정 회장이 보유한 현대오토에버 지분은 향후 추진될 그룹 지배구조 개편 과정에서 지주사 현대모비스 지분 매입을 위한 카드로 활용될 수 있다. 이거는 현대모비스는 올라가면 안 되고 오토에버는 올라가야겠죠. 어떻게 보면 지금 현대모비스도 잘 올라가고 있던데, 그러면 오토에버는 안 올라가면 더더욱 안 되겠죠. 다만 정 회장 보유 현대오토에버 지분 가치는 삼천삼백억 원, 유월 이십삼일 종가 기준에 불과하다. 소프트웨어 기술 역량을 바탕으로 뭐 해서, 어, 음. 이런 상황에서 이번 사업 포트폴리오 변화가 실적과 주가 등 현대오토에버의 기업 가치 상승을 이끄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음. 아, 부자인홍님, 아니, 아, 했죠. 아, 자, 인사. 여러분 차트 보시면, 음, 일단 단기적으로 볼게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번, 이전에 있던 그 관세로 인해서 쭉 떨어졌다가 잘 올라갔죠. 올라가가지고 장기평 뚫어낼 때 대량 거래량과 함께 쭉 끌어올리고, 음, 이때도 거래량이 좀 터지긴 했지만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잘 지지받고 있죠. 지지받고 있고, 어, 이십일 년, 음, 이때, 이때구나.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에도 엄청 올라갔지만 지금 그대로예요. 보면은 떨어질 때 보면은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죠. 올라갈 때 쭉 나오고 떨어질 땐 안 나오고, 지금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그 사업 구조 개편이나 그 매출 성장과 그리고 지배구조 개편, 정의선 회장의 그 지배구조 개편, 여러 개에서 지금 자율주행 있죠, 로봇 있죠, 지배구조 개편 있죠. 이 세 개가 맞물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올라가면 쭉쭉쭉 잘 올라가겠죠. 음. 이것도 쭉 잘 보고 있다가 뭐 좋은 타이밍 때 뭐 육십일선쯤 만날 때쯤 그때를 저는 노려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조금 들어가 있긴 한데 지금은 바이오 쪽에 노리고 있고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일단 오토에버는. 음. 음. 그리고 이수, 이수도, 이수는 제가 이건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예, 이 지금까지 준비한 것들을 다 말했네요. 음, 다 말했고, 아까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이 여기까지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에 했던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지수를 끌어왔던 조선, 방산, 원전은 지금 내려가고 있, 내려간다기보다 옆으로 조정과 함께 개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보다시피 그에 반해 이차전지, 아, 바이오는 개인이 빠져나고 외, 외국인이 들어오고 있죠. 음, 수급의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의 이 차 상승이죠. 어떻게 보면 이 조정을 받고 이 차 상승에 있어서 바이오는 날아갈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좀 기대되네요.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 이 코스닥도 그렇고 지금 코스피는 충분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의 이 매물 소화를 빨리 좀 거치고 한번 장기평 지지받고 쭉쭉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음. 그 선봉에는 이제 알테오젠과 리가켐이 있겠죠. 음.
네, 아, 끝났습니다. 이제 아, 준비한 거는 <laughs> 끝입니다. 토요일 주말이네요. 주말 다들 어, 잘 보내시고, 음, 제가 있는 곳은 그래도 좀 덥진 않네요. 생각보다 덥진 않아 가지고 내일 어디를 놀러 가야 되나 싶습니다. 일단 주말마다 어디 놀러 가야 되나 이게 <laughs> 이게 문제네요. 어디 놀러 가, 갔다 오면 이제 하루가 금방 지나가 있으니까. 그리고 다시 월요일이 오겠네요. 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음, 월요일, 월요일에 장을 복귀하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음, 제가 아우트로 말을 뭐 한 개 말을 만들었었는데. 음. 감사합니다. 로그맨 로그아웃.